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인변호사 박혜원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겁니다. 상간자 위자료 청구소송의 실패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에요. 상간자 위자료 청구소송의 피고로 재판을 받으신 저희 의뢰인 분의 선고가 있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선고 결과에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출석하지 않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분의 경우에는 조금 제가 판결 선고 결과가 궁금해지기도 하고 걱정스럽고 우려된 부분들이 좀 있어서요. 저희 직원분에게 부탁을 드려서 오전에 다녀오도록 부탁을 드렸습니다. 결과 자체는 제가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는 1,500만 원을 조금 더 상회하는 금액이었습니다. 금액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저를 믿고 같이 함께 진행을 해주신 그분의 경제적인 사정이나 그리고 소송에 임하게 된 과정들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통상적인 수준까지는 어렵다는 것들을 저 또한 알고 있었고 그분에게도 고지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열악하고 어려운 환경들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통상적인 수준으로라도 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통상적인 범위에서 조금 상회하는 금액의 선고가 나왔습니다. 마음이 참 별로 편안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바로 그분에게 연락을 드렸고 이만저만 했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통상적인 수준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오게 되어가지고 제 마음도 많이 무겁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께서는 지금 1심 판결 선고 결과보다 더 많은 금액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셨는데 그래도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정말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거기에 덧붙이는 말씀이 가능하시다 그러면은 항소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변호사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항소심을 통해 가지고 감액이 이루어질 가능성들은 대단히 적다고 생각되고, 가능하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상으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란다는 마음에 제가 오늘 선고 결과에 만족스럽지 못하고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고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전화를 드렸지만 그분에게 항소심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상간자 위자료 청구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을 수 있고요. 제가 이 사례에 대해 가지고 제가 실패 사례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들은 간단합니다. 통상적인 범위를 벗어나서 그 금액을 상회하는 금액이 선고가 되었다는 점, 여러 가지 특수성들이 있었다라는 것들은 저 또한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피고분의 경제적인 사정들이 매우 어렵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속상하고, 한편으로는 조금 더 원만하게 조정이나 화해나 타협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좀 지급할 수 있는 기회나 아니면 분할 납부 정도까지라도 제가 이끌 수 있지 않았을까? 원고분의 완강한 태도들을 제가 조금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많은 아쉬움들이 남는 사건입니다. 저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만은 항상 당신과 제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해 너무 안타깝습니다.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